이분들은 또 복삼재가 들어오는 분들이 있어. 빨리 운은 잡고 안 좋은 삼재 기운은 갖다 버려라. 원진이 들어와서요. 내가 몸으로다가 뛴 만큼 주머니에 돈으로 들어온다는 뜻이거든요. 올해에는 바쁜 만큼 돈이 주머니에 분명히 들어오는 게 있다. 낱말이 떡이 되고 그게 돈이 돼요. 안녕하세요. 백궁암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선생님 어디에 계시죠?
당신들 마음속에. 말할 수 없어요. 항상 그 자리에 있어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얼씨구! 경기도 안산에 있지롱. 네, 귀엽게 해봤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나를 찾고 싶으면 경기도 안산으로 날 보러 오세요. 네.
오늘 알아볼 주제는 2025년 을사년 돼지띠 운세입니다.
돼지띠들이 좋지. 몇 살 돼지띠 이런 거 말고 그냥 전반적인 돼지띠들.
맞습니다.
근데 을사년하고 돼지띠들은 약간 충살을 이루기도 하잖아. 충이 뭐냐면 충돌한다? 근데 이제 더군다나 삼재가 들어왔잖아. 이제 복삼재도 있고, 이제 악삼재도 있고, 그 들삼재도 있고, 그지? 그러니까 조금 집안이 시끄러울 수도 있고, 집안에 이제 복을 입을 수도 있어. 복이 무슨 뜻이 이게? 아, 자, 복 받을 복도 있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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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는 복이야. 그러니까는 뭐 집안의 어르신이나, 뭐, 이렇게 할머니나, 뭐 어르신, 나한테 뭐, 이렇게 할아버지 같은 분들 돌아가실 수도 있다는 뜻인데, 그게 만약에 2024년에 돌아가셨으면 그 여파에 이제 삼재가 나한테 들어와 버리니까 약간 몸수들이 안 좋을 수가 있다. 그래서 만약에 2024년도에 집안에 문상이 났다. 그럼 몸수들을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 2025년에는. 뱀하고의 그런 충살이 있기 때문에. 충살은 충돌한다는 뜻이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박수가 또 난지? 이건 뭐야?
합의 맞네요.
그래. 그래서 충돌도 되지만 합도 돼. 그래서 만약에 이제 2024년에 돌아가신 분이 없다. 그러면 이게 삼재가, 이분들은 또 복삼재가 들어오는 분들이 있어.
오, 복삼재요?
그래서 복삼재를 1월 달에 빨리 복을 받아. 복삼재는 복을 냅두면 안 돼. 그러니까 이분들은 나는 그냥 빨리빨리 오셨으면 좋겠어. 신당을 다니든 아니면 절에 가든 당신들이 종교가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복삼재로 빨리 정월에 천지신명께 울려라. 정월도 좋고요. 섣달이 12월달 음력 2024년과 내 해년은 2025년 그 경계의 날이 우리가 섣달이라 그래. 안땅은 제석전에, 윗대에서는 하늘에서 도우는 기운, 또 땅에서 주는 지신의 운, 내 조상에서 주는 덕이 복삼재의 기운이라 그래. 그러니까 복삼재. 나한테 3년간의 안 좋은 기운이 맴돌잖니. 근데 이 복삼재는 하늘, 땅, 내 조상의 기운이 그래도 이 돼지들한테는 먹을 복, 입을 복, 이 나라에서 주는 을사년의 기운보다 이 기운이 더 강하게 들어온다는 뜻이야. 이렇게 먹어버린다는 뜻이야. 근데 이걸 안 잡으면 어떻게 되겠어?
그렇죠. 그게 언제? 안땅 재석. 안땅 재석이 뭐냐면 안땅 내 윗대 윗대 할머니의 기운이 가장 강하고 천신의 운이 가장 강한 12월 달. 그러니까 빨리 운은 잡고 안 좋은 삼재 기운은 갖다 버려라. 그래서 이분들은 횡수매기를 놓치면 안 돼요. 횡수매기가 뭔지 알지? 그 다음에 이분들은 횡수매기 전에는 섣달에 복삼재를 꼭 바꿔주면 이분들은 하는 일들은 원하는 건 꼭 이루어질 겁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운을 이렇게 잡는 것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제일 중요한 저기 띠 중에 12 우리 간지 중에 이분들이 그래요. 지금 석삼년 중에 나중에 이 말을 듣고 또 다시 좀 보고 하잖아, 손님들이. 그러면 후회한다 그렇게 말 나오는 게 이 띠들입니다. 왜냐면 잘해도 나중에 좀 속상하다는 게 삼재야. 못해도 무조건 이렇게 아 그때 후회한다는 게 삼재야. 근데 삼재라고 무조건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그 시기하고 운하고 때를 절절히 잘 요리하면 삼재도 이게 나한테는 기운이 닿으면 그걸 잘 이용하면 복삼재 몇 배의 기운으로다가 사람들한테, 자, 망신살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삼재 때. 그럼 망신살이라는 건 내려앉고 사람들한테 얼굴을 팔려서 내려앉고 이게 흉이 될 수가 있는데, 더군다나 이게 망신살이 들어서 얼마나 내가 이게 작아져요, 그죠? 그러나 이걸 역으로다가 내가 사람들한테 얼굴이 보여지면서 이걸 이름이 나기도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작아지지 않고 대범해지는 그 달에 이런 기운을 바꿔버리면, 그래서 도화살과 같이 있고, 도화라는 것도 옛날이랑 또 틀리다 그랬잖아요, 여러 가지. 그래서 삼재라는 것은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니다. 특히 이상하게 을사년에는 이 뱀해의 청뱀이잖아. 이 돼지띠 분들이 그래요. 돼지띠 분들은 무조건 사업을 지금 시작하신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 중년의 분들. 그리고 사업을 할까 말까 망설이는 분들, 이분들한테는 특히 복삼재로 빨리 바꿔라. 그리고 약간의 이동운이 좀 있지 않나 싶네. 이동운이 순차로 들어온다. 내가 기존에 했던 거에 뭔가를 바꾸려고 한다. 그리고 가만히 있었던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움직여야 되나 말아야 되나 헷갈리는 게 있다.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새롭게 사업을 시작을 하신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은 지금 하시는 거에 더 광범위하게 늘려가지 말아라. 분명히 2024년도에는 좀 늘리신 게 있으실 분들이 보여요. 이분들은 복삼재로 바꾸고 그 한 해에서 올해 2024년도의 운에 뭔가가 수주머니에 돈이 잡힐 듯 안 잡힐 수가 있었을 거예요. 들삼재 때가 미리 들어온 게 많으니까. 그러니까 충삼재랑 충삼재가 용해에 들어와 있었거든요. 용해에 많이 바빴는데 몸만 바빴다는 뜻이야. 그러면은 뱀해에는 이분들이 뱀해에는 원진이 들어와서요. 내가 몸으로다가 뛴 만큼 주머니에 돈으로 들어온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인정을 받는다는 뜻이야.
그래서 이분들이 돈으로다가 내가 이제 안으로 꼽아놓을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이거 얼마나 좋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기는 이 운때에서는 내가 할 수 있는 걸 불살어라. 근데 계획을 잘 잡아서 돈이 예를 들어서 5월 달에 들어올 거를 1월 달에 집으면 안 좋아.
아, 그래요?
이 돼지띠 분들이 그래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돈이 1월 달에 지금 필요한데, 지금 뭐 이번 달이 지금 12월 달이에요. 이번 달에 미리 잡으면 안 좋아. 그러니까 계획성 있게 잡아야 될 달에 딱 잡으면 이분들은 금상첨화가 돼요. 그게 두 배로 불어나요. 그래서 복삼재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또 운을 내가 3월 달에 들어올 운이 있어서 돈 들어올 운이 있어서 이 3월 달에 딱 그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분들은 복삼재의 기운을 놓쳐버릴 수가 있어서 4월 달에 딱 이 돈을 아이 괜찮아 하고 아니란 마음에 4월 달에 돈을 잡잖아요. 그럼 이 돈이 또 나가요. 그러니까 못 잡아요. 그래서 이런 것만 좀 본인들이 철두철미하게 계획성 있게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내장사 하시는 분들, 돈에 대해서 받을 분들이 있는 분들, 그리고 저축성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따박따박따박 달달이 현실성 있게 갖춰가고 계획성 있게 지켜가고 잡아가라. 이게 현실성을 따져가야 그 돈이 나한테 들어와서 돌고 돌아서 목돈이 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돼지띠들이 전반적으로 작년에 한번 원래 들삼재 때 힘들고 우리가 사람들이 그러잖아. 묵은 삼재 때 좀 편하든가 아니면 들삼재 때 힘들고 묵은 삼재 때 뭐 들삼재 때 편하고 묵은 삼재 때 힘들고 이러잖아. 근데 이분들은 지금 역행해 버렸어. 그러면 작년이 많은 분들이 복도 반이고 나가는 기운의 운도 우리가 따질게 힘든 만큼 돈도 반 나가고 막 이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 그러면 올해에는 바쁜 만큼 돈이 주머니에 분명히 들어오는 게 있다. 앞만 봐도 그렇게 들어오거든요. 나간 돈이 집으로 들어오려고 하니까 문을 열어줘라. 너 왜 문 닫아놓냐? 돈이 간다는데 나 이상하다. 이렇게 나오네. 이거 봐. 이거 매직이에요. 보이시죠? 남자분이 문서 잡고 있죠. 이거는 내가 하는 만큼 문서. 이건 돈 문서든 땅 문서든 문서입니다. 이거 통장을 만들든 뭐든 내가 만들 수 있는 그런 해가 들어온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돼지띠 분들 올 한 해 신년에 그렇죠. 이거 어정쩡쩡 내가 갈등하다가 운을 놓친다 조심해라 이렇게 나오죠. 갈등에 양쪽에 지금 이럴까 저럴까 그죠? 웃으면서 그것도 실없게 실없는 분위기를 타지 마라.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분들이 지금 하는 거에서는 올해는 본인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는 열성을 다해서 뭔가의 운은 들어오는데 이상하게 투자나 이런 건으로다가 좀 안목이 떨어져요.
그럼 투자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건가요?
그래, 왜 남자친구가 있고 여자친구가 있으면 왜 이런 말 꼭 해줘라. 내 투자하지 말라고.
그리고 선생님께서 어떻게 보면 복삼재로 잡으면 사업이 가장 조금 좋을 거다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나 진짜 하고 싶은 말 있어. 이분들 말 잘려 죄송해요. 남의 말 좀 들었으면 좋겠어. 고집이 은근히 똥고집이 들어와. 그게 작년부터 이게 돼지띠 분들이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시면 가슴에 <laughs> 심장에 손을 얹고 당신들 자신한테 물어봐. 작년부터 당신들 남 말 안 듣지, 당신들 말이 맞다고 생각하고 좀 그러지 않았어? 아, 이제 내 말이 더 맞는 것 같아 이런 거 있지. 이게 하도 남한테 뒤인 것도 있지만 내 말이 더 맞지 않나 이런 거. 근데 하지 마. 고집을 좀 죽여야 돼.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이건 사장이야. 내가 사장이면 내 직원 말도 맞거든. 내가 다 맞는 게 아니야. 또 내가 직원이야. 그럼 내 사장 말도 맞거든. 이해되지? 내가 부모야. 아들 말도 맞거든. 내가 아들이야. 그럼 부모 말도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올해는 낱말이 떡이 되고 그게 돈이 돼요. 요것만 참 알아도 이게 앞뒤가 맞거든요. 쉽죠, 되게. 그래서 이분들이 재작년에 조상의 제사를 잘 안 지낸 분들이 2023년에 제사를 안 지낸 분들이 2024년에 힘들었거든. 2025년에는 양쪽으로 이런 복들이 다 들어온 게 초복에 정월에라 아까 그랬잖아요. 섣달에 못하면은 전화해서 저 복삼재 부적 좀 주세요. 그래. 복삼재로 운굿을 못하면 복삼재 부적이라도 지니고 있으라니까. 그 3년이 틀려져. 이분들이 지금 하늘에서 조상에서 우리가 그랬잖아요. 땅에서 기운을 주려고 준비 중이잖아. 그 대신에 고집 부리지 마라. 주변 사람 말 들어라. 투자의 저기 운은 약하니까 현실성으로 벌어라. 그 대신에 남의 말도 좀 들을 줄 알아라 그랬잖아요. 그죠? 이건 정말 명심 또 명심을 해야 돼. 알았죠? 그렇게만 해도 좋다. 우리 돼지띠 분들 힘내시고요. 올 한 해는 다른 거 말고 본인 스스로들이 본인들이 절제하는 법을 조금 이제 만드셔서, 절제가 다른 거 없어. 또 하나의 마지막 절제가 현실의 감각을 세워서 이달에 할 거는 계획성 있게 돈을 만들어가라. 받아가라. 말씀드린 것처럼 계획성 있게 딱 내 운이 고기 앞에 있으면 잡을 줄도 알고 내게 아니면 보낼 줄도 알아라. 이런 걸 참 요 세 가지라도 지켜가면서 알뜰하게 살뜰하게 올 한 해 야무닥지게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원진해래잖아요. 원수가 되지 말고 이 원수 거마저 사랑해서 사람들이 더 나를 나 없으면 안 되는 식으로 만들어버리라는 거지. 이게 합이 들어버리면 이게 짜부가 되지 않고 박수치고 이게 대박이 나는 거거든. 이거.
오케이? You understand?
예.
오케이. Thank you so much.
그리고 선생님, 이건 조금 어떻게 보면 개인적인 질문인데, 선생님께서 이제 또 이동이 아까 들어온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왜 톡? 그러네.
이동을 해야 되는 걸까요, 돼지띠들은?
그래서 내 기준으로 봤을 때는 웬만하면 눌러있는 게 최고야. 벌써 나갔거나 벌써 그 터에서 눌러 있어야 되는데, 이분들이 나갔거나 그 터에서 못 나갔거든. 그러면은 그냥 있어야 되는 거야. 이해되죠? 그럼 다음 때를 봐야 돼. 그러니까 진작 갔어야 되는데 안 간 거거든. 그리고 또 진작 나갔거든. 이거야. 그러니까 재작년에 그 운들이 벌써 시행이 돼버렸어. 그래서 2024년도에 나가지 못했던가, 그죠? 때를 놓쳤던가. 요런 운에 경거망동하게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새 운으로 바꿀 수가 없어 이제. 그러면 지금 앉은 자리에서 복으로 만든 다음에 현금을 조금 더 쥐어짜고 주변 사람들과 협동을 해서 돈을 만들고 케어를 해서 그리고 나서 내 자신을 더 그릇 키운 다음에 이 복삼재의 기운으로 만들어서 올해를 만들고 내년을 기약하고 3년을 탄탄하게 배부른 다음에 배 채운 다음에 따뜻하게 움직이라는 거죠. 그럼 하반기부터는 쭉쭉 쫙쫙 쩍쩍 벌리고 열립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선생님께서 전체적으로 이야기해 주셨지만 그 안에서 사람마다 다르다 보니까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 그건.
끝으로 우리 돼지띠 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돼지띠 분들 다른 것보다는 일단은 건강적으로다가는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을 허리 부분들이 좀 많이 약할 것 같아. 관절. 뭐 그 연세 들었으니까 다른 거 아닙니까? 이럴 수도 있는데 띠 자체에서 원진의 해가 들어오다 보니까요, 노화가 그쪽으로 좀 빨리 올 수가 있어. 그래서 이제 노화적인 부분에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제 젊은 분들도 스트레스성에서 이제 예민해서 빨리 해야지 해야지라는 압박이 들어올 수가 있어서 스트레스성, 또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은 이 뼈하고 이쪽 있잖아요. 이쪽으로 이제 올해는 청사다 보니까 돼지들 분들이 그 기로다가는 내가 못 버겨나갈 수가 있으니까 약간 식품도 좀 많이 챙겨 드시고 음식도 좀 운동도 좀 부지런히 하시는 이분들이 한번 게으르면 엄청 게으른 분들이 많을 겁니다. 돼지띠 분들이. 그러니까 먹고 자지 말고 운동은 꼬박꼬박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도 챙기면서 내 일도 잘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진정한 돼지띠의 복이 있는 거 아닐까 싶은데요. 돼지띠 분들 또 궁금한 거는 전화 문의 주시고요. 또 백구왕과 함께 하셔서 슬기로운 을사년 한 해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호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